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방송은 지난주에 끝난 그 2023 여자 축구 월드컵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개최됐죠. 그 여자 축구 월드컵과 관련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썩 기분 좋은 이야기는 아니고요. 예. 일단 여자 축구 월드컵이 그 호주, 뉴질랜드 여자 월드컵이 아주 성황리에 끝났습니다. 요 앞전 2019 프랑스 대회까지만 하더라도 24개국, 그러니까 참가 규모가 24개국이었는데 이번 월드컵부터 32나라, 32개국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늘어난 첫 대회였는데 뭐 상당히 그 흥행한 대회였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여자 축구 월드컵이 처음 열린 거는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1991년입니다. 예, 1991년 중국에서 열렸습니다. 예, 중국에서 열렸는데 그때 이제 우승팀은 미국이 됐고요. 95년도에 그 스웨덴에서 열렸고 그때는 그 노르웨이가 우승했고요. 99년도 미국에서 열렸던 대회에서는 미국이 우승을 했고, 그 다음에 2003년 미국에서 열렸던 대회에 독일이 우승했고, 2007년 중국에서 다시 열렸는데 그때 독일이 우승을 했고요. 2011년에는 이제 독일에서 열렸는데 그때 일본이 우승을 했습니다. 일본이. 그러니까 남녀 통틀어서 아시아 국가로서는 일본이 월드컵에서 남녀 통틀어서 처음 우승한 겁니다. 예. 그 다음에 2015년 캐나다 월드컵에서는 미국이 또 우승했고요. 2019년 프랑스 월드컵에서는 미국이 또 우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2023 호주 뉴질랜드 월드컵에서는 스페인이 첫 우승했죠. 예, 스페인이 처음으로 우승을 했습니다. 이번 대회 물론 이제 참가국 규모도 늘어나서 관중도 역대 최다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2019년도 프랑스 대회보다 60만 명 이상이 더 늘어나서 거의 200만 명에 육박하는 그런 관중 기록을 세웠고요. 그리고 또 경기당 평균 관중도 2019 프랑스 월드컵에서는 21,756명이었는데 이번 월드컵은 3만 명이 넘었습니다. 3만 911명. 흥행도 그렇고 또 마케팅 수익 측면에서도 가장 성공적인 역대 가장 성과가 좋은 월드컵 대회여서 그 이전 대회에서는 이른바 손익 분기점을 넘지 못했는데 피파의 설명에 의하면 그 손익 분기점을 넘었다고 합니다. 이번 그 월드컵은, 여자 월드컵은 손익 분기점이 넘어서 아주 대성공을 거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그 스페인이 첫 우승하고요. 그런데 이제 기존에 그 강호들, 뭐 우승했던 독일 또는 뭐 미국, 일본, 이런 나라들이 또 노르웨이 이런 나라들이 8강에서 탈락하는 그러한 어떻게 보면 이변이라고 할까요? 그런 이변이 일어났죠. 당연히 우승 후보로 손꼽혔던 이런 전통의 강호들이 다 탈락을 했고, 스페인, 뭐 영국, 이런 또 호주, 주최국 호주, 이런 나라들이 이제 4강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이 여자 축구도 어떻게 보면 그 몇몇 나라가 우승을 독차지하는 그런 이제 형국에서 다변화되었다고 그럴까요? 그렇게 그 모든 거의 대부분 나라들이 이제 우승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실력들이 다 평준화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번 대회에서 남미와 아프리카 팀들이 상당히 좋은 성적을 보였고요. 아쉽게도 우리 대한민국은 이제 그 조 예선에서 16강 진출을 하지 못했죠. 탈락을 했고, 조금 실력 측면에서 많이 모자랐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 뭐 스피드도 그렇고 파워도 그렇고 아직 우리나라 여성 대표팀들 좀 더 분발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기본적으로 국내 여자 축구의 어떤 그 저변이 좀 더 확대돼야 되고요. 그다음에 시스템적으로도 좀 더 또 좀 개선될 필요가 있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이제 성공했던 이번 뉴질랜드, 호주, 뉴질랜드 여자 축구 월드컵이었는데, 이 마지막 이 결승전 직후에 메달 세레머니라고 하죠. 시상식에서 좀 오점을 남기는 그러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금도 지금 국제 축구계가 지금 좀 떠들썩한데요. 안 좋은 쪽으로 떠들썩하는데, 이게 뭐냐 하면, 제가 바로 그 옆에 있는 요 사진도 사진과 관련한 건데요. 지금 어느 남자가 저처럼 좀 빡빡 깎은 그런 그 남자가 여성 축구 선수를 이렇게 <laughs> 메고 있죠. 예, 어깨에 이렇게 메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의 위치도 좀 그렇고요. 예, 여성 축구 선수의 이 하체, 허벅지 부분을 이렇게 꽉 쥐고 있는 모습. 상당히 약간 좀 논란이 될 수 있는 그런 장면이죠. 예. 요 사진과 관련한 요것 때문에 지금 논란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그 사진이 몇 장 이거 말고 또 있는데요. 그 사진을 잠깐 제가 보여드릴까요? 참, 이게 이제 이 사진 속에 그 남자는 누구냐면 스페인 프로축구 협회장 루이스 루비알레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루이스 루비알레스, 그러니까 스페인 축구 협회장입니다. 스페인 축구 협회장. 그러니까 뭐 스페인의 축구 협회장이면은 뭐 대단한 예, 그 사람이죠. 예. 그 축구 강국 스페인 저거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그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 메달 수여식 그 세레모니에서 제가 지금 사진을 보여드리는데요. 예. 이 여자 축구 선수 이제 백 넘버 11번 이 제니 헤르모소라고요. 그 이 결승전에 뛰었던 선수인데 이 선수를 저렇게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그 키스를 했습니다. 키스를 저렇게 했고요. 아까 조금 전에 그 사진, 그 여성 선수를 들쳐맸던 <laughs> 이 사진은 또 이제 일단 백 넘버가 다르기 때문에 또 이제 다른 여성인데요. 이게 그 여성 선수에게 저 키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논란이 될 수가 있죠. 이 키스, 물론 뭐 외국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조금 더 이 키스에 있어서 뭐랄까 조금 오픈된 그런 사회지만 이게 조금 보기에도 좀 너무 진한 키스였고, 그다음에 또 이 선수가 제니 헤르모스 선수가 이렇게 밝혔습니다. 뭐냐면 자기는 그 키스를 원하지 않았다. 그런데 이 스페인 축구 협회장이 이렇게 다짜고짜 키스를 했다. 그러니까 축구 협회장이 저렇게 하는데 뭐 어떻게 여자 선수가 이렇게 거부를 할 수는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쉽게 말하면 강제 키스죠, 강제 키스. 소위 말하는 이제 비동의 키스. 여성의 동의를 얻지 않고 저렇게 반강제적으로 키스를 한 거. 상당히 매우 부적절한 행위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조금 전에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들쳐매고 하는 것도 좀 그렇고. 그래서 이게 항상 논란이 되다 보니까 이게 FIFA 국제축구연맹도 그냥 모른 채 할 수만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이게 FIFA 그 홈페이지의 보도자료 화면인데요. FIFA가 Disciplinary Committee, 그러니까 징계위원회를 이제 열겠다라고 하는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바로 이 스페인 축구협회장 루이스 루비알레스의 그러한 부적절한 행동에 대해서 이것이 이제 그 윤리규정 위반 여부를 조사를 하는 징계 절차를 이제 밟겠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징계 사유는 뭐냐면 그 FIFA 징계 규정이 있는데요. 그 징계 규정 중에 이제 13조 어떤 그 비신사적이고 비스포츠적이고 비윤리적인 그런 행동에 대한 그런 징계 사유 규정이 있는데 그것에 대한 저촉 여부를 이제 조사를 하겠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그 FIFA 징계 규정을 보고 있는데요. 징계 규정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13조 Offensive Behavior and Violation of the Principle of the Fair Play. 그러니까 비신사적인, 비스포츠적인 그런 그 행위에 대한 징계 규정인데, 이제 여기에 보면 1항과 2항에 그러한 어떻게 나와 쭉 그런 어떤 그 부적절한 품위를 잃은 그런 행위를 했을 경우에는 징계를 내릴 수 있다라는 조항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의해서 피파가 이제 징계 절차에 착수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징계 사유, 그러니까 징계를 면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징계를 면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과연 뭐 징계가 어느 정도인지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논란이 있을 수 있는데 징계를 피할 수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그 오늘 아침인가요? 제가 그 관련 뉴스를 보는데 이 스페인 축구협회장 루이스 루비알레스가 이와 관련한 논란과 관련해서 스페인 축구협회장에서 물러나겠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스페인 축구협회장에서 물러나겠다. 물론 스페인 축구협회장에서 물러난다고 해서 피파의 징계 절차가 종료되는 건 아닙니다. 스페인 축구협회장에 물러났어도 징계위원회 절차는 계속되고요. 지속되고 거기서 이제 심의를 해서 징계를 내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안을 보고서 우리도 이제 교훈을 얻어야죠. 이러한 스포츠 체육에서의 우월한 지위에 있는 사람들, 특히 남성들은 선수라든가 밑에 있는 사람들이 여성이라고 해서 함부로 이렇게 다룰 수는 없다는 거. 특히 뭐 최근에 성폭력, 여성 선수에 대한 성폭력 뭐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요. 좀 더 우리 그 남성, 특히 우월한 지위에 있는 남성들은 특히 여성 선수를 대할 때는 좀 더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제 교훈을 얻을 필요가 있고, 또 배울 점은 뭐냐면 또 이렇게 신속하게 또 이렇게 징계 절차를 또 개시를 해서 한다는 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조금 그런 면에서 그 이전에 어떤 관련된 사건들에 보면 그 신속한 징계 절차가 이루어지지 않았었고요. 그죠? 심지어는 은폐되거나 또는 은폐하려고 하는 의혹이 있었던 사건들이 있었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또 안타깝게도 여성 선수가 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그런 경우까지 있었단 말이죠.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는 우리가 좀 해외의 사례들 이런 것들은 좀 배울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또 다음 방송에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